네, 안녕하세요. 크라토스입니다. 오늘은 일련의 약간 진화 과정을 보는 듯한 느낌으로 지금 딱 네 개의 박스가 올라와 있는데요. 예전에 제가 v10 리뷰를 했었고 알루미늄 버전으로 된 키트 또 한번 리뷰를 했었어요. 근데 오늘은 최종 진화판 알에스티에서 출시가 된 v10 스테인리스 버전 언박싱부터 리뷰, 그 다음에 완성본까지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. 어, 일단 하나씩 내려서 좀 볼게요. 먼저 요거는 이제 v10, 이제 순정 모델이에요. 그래서 플라스틱으로 이제 마루이에서 출시가 된 브이 텐이기 때문에 상하부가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요. 근데 딱 처음에 이제 본품을 딱 잡아보시면 생각보다 어 무거운데? 라고 할 수 있는데, 그 무거움의 이유가 요 그립 안에 이제 납이 추로 들어가 있어요, 양쪽에. 그래서 조금 무게감은 좀 느껴져요. 상당히 이 윗부분이 되게 가벼운 이질감이 느껴지는 모델이에요. 근데 요 순정 같은 경우에는 고질병이 좀 있어요. 상부 슬라이드 같은 경우가 좀 판이 얇게 설계가 된 부분이 있어서 고업이 된 실린더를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조금 센 가스가 들어가거나 아니면 노멀 가스에서도 충격에 의해서 이 뒷부분이 깨지는 현상이 너무나 많이 이뤄지고 있죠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알루미늄 슬라이드로 저렴하게 저희가 에이에스 진행을 하기도 하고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하시는데, 요거는 이제 저희 이제 매장에 오시면 볼 수 있는 알루미늄 버전의 브이 텐이에요. 그래서 앞뒤 보시면 상당히 요 번떡번떡거리는 폴리싱 처리가 다 돼가지고 아마 rst 이제 본사에서도 출시를 할 때 가장 많이 고심을 한 부분이 딱 요 부분이라고 해요. 반짝반짝하게 요 폴리싱 처리를 할지 아니면 조금 매트하게 처리를 할지 되게 많이 고심을 하셨다고 하는데, 뭐 장점은 아무래도 일단 예쁘죠. 거울처럼 반짝반짝이고 또 이 위에는 이제 실제 총기처럼 약간 매트하게 이제 실총처럼 재현을 해주셨는데, 근데 단점은 실기스가 미세한 기스들이 좀 생겨요. 그런 알루미늄 키트였어요. 그런데 오늘 리뷰를 할 녀석은 이 녀석입니다. 실제 박스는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요. 구성 자체는 조금의 차이가 생기긴 했고요. 가장 큰 차이는 재질의 차이와 구성품의 차이, 그리고 완성도의 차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얘는 소비자가가 삼백삼십만 원, 두 배가 넘는 금액이죠. 거의 세 배에 가까운 금액인데 그 이유에 합당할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보시면 요렇게 요 스틸 같은 경우에는 마스킹 테이프가 안 돼 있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폴리싱 처리가 좀 바뀌었어요. 이 질감 표현을 끝판왕까지 끌어올린 느낌이에요. 그래서 보면은 이때는 거울처럼 빛나는 느낌이었다면 이때는 매트하지만 이 윗면하고의 차이점을 확실히 좀 두었어요. 그리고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뭐냐면 타각을 하고 나서 폴리싱 처리를 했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밖으로 밀려나온 부분도 면처리가 깨, 깨끗하게 됐고 그 타각의 느낌까지 살려놨어요. 비쌀 수밖에 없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무게죠. 단순히 무게가 무겁다고 해서 비싸지는 건 아니에요. 이 무게가 작동이 잘 되게끔 만들어 놓은 완성도, 이 슬라이드가 상당히 무거움에도 불구하고 작동이 잘 되게끔 하기 위해서 구조상으로나 아니면은 가공상에 고심을 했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거의 완벽에 가깝게 작동을 하고 있어요. 이번 스틸판에는 기본적으로 포함된 게 steel rear sight, 순정하고 모양이 달라요. 조금 더 높게 디자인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제가 한번 정보를 찾아보니까 실총에 기반해서 출시를 해주셨더라고요. 그 다음에 모든 옵션들을 다 이렇게 포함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recoil spring guide, 그 다음 recoil spring, hammer spring. 저는 솔직하게 이게 제일 멋있어요. 아웃 배럴. 이렇게가 한 세트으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. 대망의 조립본입니다. 저희의 노하우 아닌 노하우가 지금 이 안쪽에 아웃 배럴, 지금 마루이 순정 플라스틱 그대로를 사용을 했어요. 그래서 왜냐면 이제 작동이 되면 작동 흔이나 이런 기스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리가 잡을 때까지는 순정 아웃 배럴을 장착을 했고요. 지금 나머지는 전부 스틸이 장착이 돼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앞으로 전진. 첫 번째 드는 느낌은 정말 무거워요. 풀 사이즈 콜트, 스틸로 된 풀 사이즈 콜트를 드는 듯한 느낌, 더 무거운 것 같아요. 이게 아마 이 그립에 있는 그 추를 그대로 써서 그런지 훨씬 무거워요. 지금 보시면 지금 순정이고요. 순정 플라스틱이고 지금 스틸 버전. 이게 지금 영상으로는 아마 약간 번뜩임 정도밖에 표현이 잘 안 되실 것 같은데 실제로 보시면 이 스틸이 주는 포스가 정말 대단합니다. 한 가지 아쉬움, 이 검정 색깔로 되어 있는 이 그립이 정말 너무나 아쉽습니다. 삼백삼십만 원 정도 되는 고가의 키트로 조립이 돼서 외관을 완벽하게 고증을 따라가고 있는데 이 그립, 도쿄마루이 각인이 들어간 티엠자가 들어가 있죠. 이 티엠이 들어가 있는 이 호그 그립이 이 v10의 완성도를 많이 좀 떨구지 않나 싶어요. v10 같은 경우는 탄창이 싱글 스택이죠. 이 가스 분출을 잘 할 수 있을까가 가장 의문이었어요. 이 무거운 슬라이드를 제대로 된 작동 성능을 보여줄까 그랬는데 격발 한번 해볼게요. 공탄으로. 슬라이드 스톱까지 딱 정확하게 작동을 하고요. 이 뒤로 쳐주는 반동 무게감이 엄청나요. 뭐가 팍 쳐주는 뭔가 그런 파열음은 없지만 작은 탄창을 가지고 심지어 지금 한 열대 발 사용을 했는데도 무리 없이 볼트 스탑까지 다 작동을 하게끔. 와, 지금 여기 책상에다가 손을 대고 하고 있는데 책상이 그대로 울려요.
이 반동 때문에 충분히 소장 가치가 있는 키트지 않을까 싶어요. 저희가 이제 rst 본사랑 많은 얘기를 나눠보면 아마 희소성 가치를 충분히 본사에서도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생산이 안 잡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다 보니까 국내에는 삼십 개 미만의 소유자만 가질 수 있는 총이지 않을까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 또 지금 요 그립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마냥 목 그립과 지텐 그립을 또 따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립만 바꿔주면 정말 완벽한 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은 rst 출시된 마루이 v ten 스테인리스 버전 키트를 이제 언박싱부터 한번 리뷰해 봤고요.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크라토스!